Merhaba, 안녕하세요 여러분, 터키 아줌마입니다. 제가 지난번 장본 영상을 2월 초에 한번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달 반 정도 지났는데 물가가 어느 정도 올랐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장본 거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먼저 제가 항상 이 물 시키는 거, 5리터짜리 물 2개 14.5리라, 1,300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풋고추, 제가 반 킬로만 주문했는데 0.7kg가 왔어요. 그리고 엄청 이 풋고추 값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24리라 2,100원. 그러니까 한국에 생각하시면은 싸다고 생각하실 건데 여기서 이게 20 몇 리라면은 굉장히 많이 비싼 거예요. 많이 올랐고, sweet 바나나 5개 41리라, 3,700원. 그리고 곧 행주를 새로 사야 돼가지고 2개 든 거, 마이크로피버로 된 거 2개 해서 27리라, 2,400원. 그 다음에 딸기 1kg, 500g짜리가 2팩 49리라 4,400원. 그 다음에 오가닉 계란, 10개짜리 32리라 2,900원. 그 다음에 후지 사과, 1.6kg, 후지 사과예요. 그나마 이게 좀 맛있어요. 사과가 좀 터키가 맛이 없는데 요게 15리라, 1,300원. 그 다음에 항상 제가 시키는 락토 우유, 요거 1리터짜리가 16리라 1,400원. 그 다음에 곡물 식빵, 제가 아침에 구워서 카이막 발라먹는 곡물 식빵이 한 줄 20리라 1,800원. 그 다음에 카이막, 200g짜리, 카이막 요게 17리라 줬으니까 1,500원. 그 다음에 치킨 너겟, 치킨 너겟이 이게 300g인데 한 13개 정도 들어있다고 해요. 요게 11.5리라니까 1,000원. 그 다음에 스타벅스 일회용 커피, 카페라테하고 카푸치노 제가 제일 많이 먹는 거 10개씩 10개씩 해서 20개 주문했고요. 그래서 하나 4.1리라 해가지고 20개 84리라 해서 7,500원. 그래서 토탈 351리라 되고요. 한국 돈으로 지금 1리라가 네이버 환율로 하면 82원, 이렇게 83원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환전 생각해가지고 90원 정도로 계산하면은 31,000원, 토탈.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그 이유가 터키 정부에서 이 식자재에 대해서 세금을 낮췄어요. 8%에서 1%로. 그래가지고 가격이 오른 반면에 세금이 좀 떨어져가지고 그래도 그렇게 많이 올랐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 예, 이렇게 오늘 장본 거 보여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터키 아줌마였습니다. 이긴날.